자, 안녕하세요, 상원입니다. 자, 오늘 한번 브롤스타즈 해볼 건데, 오늘 한번 AI와 지금 1대2 해볼 거거든요. 제가 1이고. 그래서 한번 이거 이길 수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한번 보호해볼게요. 이거 힘들 것 같긴 한데, 공산을 할게요. 이거. 그 다음에다가 요거, 잠깐만, 이거 좀 하고 올게요. 자, 과자 다 골라줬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힘들 것 같긴 한데, 맵은 합종입니다. 이거 제가 만든 맵이에요. 가보죠. 맵을 볼 거면, 지금, 한번 해보죠. 한번. 힘들 것 같긴 한데, 이건 연습판입니다. 연습판. 연습판으로, 아, 힘들 것 같은데. 한번 해보죠. 힘들 것 같긴 한데, 내가 이게 방법을 진짜 배웠거든요. 이거 운이 좋아야 돼요. 이거 운이 좋아서 잘 피해야 돼요. 지금, 아, 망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 <laughs> 알려줘요. 아우, 어려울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어우, 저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여러분. 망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거? 제발. 이거 죽었네요. 한 번 더. 한 번 해주고요. 또 한 번 더. 아, <laughs> 이거 진짜 화가 나네요. 이거 화가 나네요. 아, 제발요. 한 번만요! 아, 안 돼, 제발. 살려줘요. 나. 안 돼, 제발. 살려줘요. 아, 이거 힘들 것 같긴 한데, 이거. 아, 졌네요. 안 돼. 야! <laughs> 아, 졌어요. 그냥 다음에 할게요. 댓글 만들면 말고. 조수단 할게요, 이거. 조수단이라지 할만 할 것 같아요. 한번 가보죠. 이거 조수단은 언제죠? 그거 해주고, 제 팀은 이렇게 해주고, 일단은 예전엔 사기키기 3K 땐 레디아 노이 한번 해볼게요.
지연 프로티컬 하고, 요거 하고, 요거. 자, 이렇게 가죠, 한번. 아, 힘들 것 같긴 한데, 파워큐브 빨리 부셔서 빨리 먹는 거 전략으로 갈게요. Let's go. 2편으로 나눠질 수도 있어, 다시. 아, 힘들 것 같긴 한데, 나이스. 일단은 근거리예요. 이렇다면은 제가 유리하죠. 아, 힘들 것 같긴 한데. <laughs> 너무 저 떨려요, 저거. 아, 부시 그거 깨고 올 걸 그랬나봐요, 여러분. 왜 부시가 많아서 맵에. 아, 힘들 것 같긴 한데 한번 도전해보죠. 큐브 최대한 빨리 깨는 법밖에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저는. 1대6개요, 저기. 힘들 것 같긴 한데. 와, 16,400은 좀 아닌데, <laughs> 여러분. 와, 힘들다. 여기? 아, 야, <laughs> 잠깐만요. 이거 너무 빡세요. 일단 프랭크부터 잡아야 돼요, 여러분. 제발요. 잡게 해주세요. 오케이. 와, 좋았어요, 여러분. 이러면은, 가자. 이제면 제가 이겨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제가 이겨요. 그렇다면요. 자, 가죠. 나이스! 이겼어요. 와우! 센스! 자, 그렇다면은 3대1 가죠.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3대1로 가죠. 이번 걸 하나는 노다운. 아, 이거 원고가 쌓이긴 한데. B 한번 가볼게요, B. 이게 제일 적긴 한데, 또 B. 일단은 제가 뭐 할 거야 할게요. 송남벌집이나 제가 일단 가지고 왔어요. 이거 기어는 그냥 채우고 갈게요, 전부 다. 이게 피가 없어서 많이 여기는. 잠깐만요. 저 다시 갈게요. 잠깐만요. 다시 하고 올게요. 자, 가보죠. 아, 힘들 것 같긴 한데. 아, 제발 <laughs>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딱히 지금 제 제일 작은 파이퍼가 있거든요. 저도 모르게. 아, 이거 힘들 것 같긴 한데. 촉, 촉, 촉. 한 대 더. 나시 잡고, 아! 아! 밖에 말게요.
아, 와! 또 다시 빡긴 들어갈게요. 아! 아! <laughs> 다시 갈게요. 야, 망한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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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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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5판 정도 했는데, 이번에 막판 가볼게요. 빡긴 갈게요. 나이스! 아, 제발! 아, 제발. 너무 맛있어.
제발 여러분 힘내주세요. 제발. 아! 찐막 가볼게요. 찐찐 찐막. 아, 이게 진짜 찐찐 찐막이요. 제발 이게 제일 할만한 것 같거든요. 캐릭터 목록 보면. 와, 마지막에 요것 그것만 날개만 아니었으면 제가 이긴 건데. 어? 응? 이건 갑니다. 나이스! 한 판 무조건 이겼네. 두 번째 판이 문제예요. 아, 제발. 아! 자, 이제 끝낼게요. 아, 너무, 너무 힘들고요. 아, 이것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있나 한 번만 보고 끝낼게요. 너무 힘들어서. 이거 뭐예요? 이거 뭐죠? 오, 하나 묻었었네요. 이거, 어? 잠깐만요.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88. 아, 내기 좀 많이 심하네. 자, 그렇다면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